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킴아카입니다. 우리 건축직 공무원 학생들이요, 이 구조역학 뭐 두 문제 또는 세 문제 나오기도 하고요. 이 공무원 시험 같은 데 더 많이 나와요. 뭐 5문제에서 7문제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구조역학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 학생들한테 굉장히 부담감을 느끼게 해요. 왜냐하면 이 구조역학 하면 왠지 수학 같고요. 왠지 뭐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빨리 이런 걸 연산을 엄청나게 빨리 해야 될 것 같고 또 복잡할 것 같아요. 그러나 우리 여러분들 킴아카 이 홈페이지에 보면 합격수기 같은 거 나오잖아요. 이 구조역학 저한테 공부하는 학생이 뭐라 너무너무 쉽게 공부했다라는 얘기를 하고요. 뭐 특히 공무원 시험 같은 역학 문제 많이 나오는데 거의 제가 통화를 했어요. 그래서 혹시나 어떻게 공부했냐. 왜냐하면 그 비전공 학생이었기 때문에 하는 얘기 뭐라 그래요? 아, 다 맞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. 왜 공무원 같은 역학 문제 많이 나오거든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 구조, 그 다음에 이제 구조역학이라는 것 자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니까 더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키마카는요, 여러분이 공무원 공부를 할 때 건축직 공무원 또는 공사공단, 뭐 경력직 공무원 관계없어요. 이 공무원 공부를 할 때 보다 빠른 풀릴 수 있는, 보다 빠르게, 보다 쉽게 풀 수 있는 해법들을 제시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합격 수기를 읽으면서 이런 생각해요. 어떤 분은 공부한 지가 꽤 오래됐는데, 나중에 그 킴아카 수업을 통해서 합격을 하면서, 아, 그럼 기사 강좌라든가 이런 강좌, 킴아카 강좌에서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. 왜? 구조역학이나 구조가 되게 어렵게 생각했는데 제 강의 듣니까 무슨 생각해? 굉장히 쉽게 공부했다는 얘기잖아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제가 나름대로 해법을 많이 제시해줘요. 이렇게 이렇게 하면 더 빨리 풀 수 있고 정확하게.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시험 문제에 맞추려면 더 정확하게 풀어야 돼요. 근데 우리 정확하게 푼다는 걸 뭐 생각해? 정확하게 하려면 수학을 해야 될까? 정확하게 하려면 산수를 잘해야 될까? 아니에요. 정확하게 하려면 해법대로 흐름별로 문제를 풀면 더 쉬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강좌를 어떻게 준비했느냐, 구조역학이 정말 공부하기 힘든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. 구조역학만 좀 공부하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. 물론 여러분이 만약 킴아카 강좌 기본서 공부를 합니다. 그럼 기본서에 다 들어있어요. 거의 대부분. 또 문제풀이를 듣는다. 문제풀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꼭 구조역학만 가지고 공부를 하고 싶습니다. 처음 시작할 때 구조역학이 어려우니까 그런 분들한테는 제가 기본 이론 제공합니다. 그 다음 예시가 있어요. 킴아카 해법 예시. 그 다음에 요점을 또 한번 정리해요. 왜? 그 구조역학이라는 것도 일정한 그 해법의 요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론과 예시를 풀고 나면 요점을 핵심적으로 다시 정리해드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문제풀이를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. 실제 문제, 공무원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유형 다 모았더니 이 정도 유형만 공부해도 돼 라는 유형이 있어요. 더 쉽게, 더 빠르게. 정확한 게 뭐예요? 정확하게 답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해법을 제시합니다. 이 해법은요, 수학이 들어갈까요? 아니에요. 수학 없습니다. 산수 필요할 수는 있어요. 공식을 대입하니까. 그런데 정말 중요한 해법은 뭘까? 흐름별 풀 수 있는 해법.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이런 이런 흐름에 따라 풀면 돼요 라고 해서 얘기를 해요. 여러분 자 보십시오. 자, 어떤 그 문제가 있고 문제에 대한 이런 흐름을 설명해주고 힘의 흐름을 설명해주고 나중에 뭐라고 그래?
결과가 딱 답이 나왔어? 자, 더하기 빼기 했어요? 안 했어요? 물어봅니다. 뭐라 그래? 안 했어요. 더하기 빼기 하지 않고도 우리가 산수 문제, 흐름을, 그 부재, 반력이나 부재력을 구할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있거든요. 이 부전용 차수 같은 거 라면 굉장히 복잡해. 굉장히 간단하게 풀어요. 너무너무 쉽게 풀어서 학생들이 뭐래? 이렇게 쉽게 풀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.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어요. 이 건축직 공무원 시험은요, 응? 이 구조역학 파트만 하시면 기출문제 보시면 다 풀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느끼시는 건 뭐냐면 이론 강의 제대로 듣고 테마식 요점 정리 한번 해보고 문제풀이 다 제가 풀어드립니다. 이 예시 문제, 우리 공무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예시 문제 이것까지 딱 풀게 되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것만 하면 돼요 라고 물어보는 사람이 없어요. 왜? 그 문제, 제가 제시했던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다 보면 나중에 시험장 가서 뭐라 그래요? 뭐 역학은 다 맞췄습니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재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 역학이라는 것은 흐름을 잘 이해하시면 맞힐 수 있는 시험 문제가 나와요. 그러니까 흐름을 잘 이해할 수 있는 해법 제공합니다. 그래서 아무쪼록 여러분한테 느끼는 건 뭐냐면 구조역학 점수가 안 나와요, 구조역학이 잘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드리고 싶습니다. 추천해서 여러분들이 구조역학이 효자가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강좌를 키마카에서 만들었습니다. 자, 여러분 본 수업 시간에 뵙도록 합니다.